정신병원에 가는 거 아닌가 너무 걱정해서 무서웠어요.
이 장 강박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 영상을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떻게 이거를 극복하게 됐는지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안녕하세요, 아보피치예요.
안녕하세요. 지안이에요.
어, 오늘은 좀 제 뿌듯한 일을 이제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하고 싶어서 지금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어, 일단 제 언니가 아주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던 나쁜 습관이 뭐였지?
그 손이었거든요.
네?
그 손에 그 엄지 있잖아요. 엄지 중간인가 손이 있었는데 그 언니가 하루 종일 안 뜯고 버텼답니다.
안 뜯은 지 한 삼 주 되나? 이, 삼 주 엄청 오래됐어. 음. 그치? 대박이죠. 어, 일단 여러분들 이게 뭔 소린가, 뭐 손을 뜯나, 뭐 이게 뭔 소린지 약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저에게는 정말 지독한 나쁜 습관 한 가지가 있었어요. 뭐냐면 이 손가락을 보시면 이 옆에 이렇게 여기 습진이 많이 나면 각질이 생기잖아요. 각질. 그 각질을 뜯는, 손으로 뜯든 입으로 뜯든, 이 그래서 보면 이 엄지손가락이 여기서부터 이 삼백육십 도 돌아서 여기가 다 뜯고, 이제 여기 이 사이도 뜯고, 여기 손바닥까지까지 뜯고, 여기로 모자라 이 검지까지 뜯었고, 중지까지 뜯고, 반대쪽 왼손에 엄지까지 뜯었어요.
<laughs>
총 네, <laughs> 총
발까지도 떴어요. 발까지. 여러분은 그 나 진짜 <laughs> 나 진짜 발가락 보고 진짜 괴물에 갇혔는 줄 알았어요. 아, 왜가지고 내가
손가락 네 개 이걸로 모자라서 되게 바, 괴물 같죠? 이걸로 모자라서 발가락 그 왜 엄지발을 보면 여기 있잖아요. 여기 굳은 살 잘 배기는 거기 이제 처음 딱 각, 그 각질 있는 거 보고 뜯었는데 이제 범위가 또 넓어져서 거기도 장난 아니게 뜯었어요. 그래서 옛날에 제가 정말 심각하게 뜯었을 때 지연이한테 보여줬었거든요. 그때 지연아 언니 발 어때? 지연이가 진짜 저리 가라고. 그치?
<laughs> 진짜야.
기억나죠? 뭐 어느 정도로 심했어요?
너무 불에 타는 그거 같은 느낌이었어요. 약간 뭔지 아시죠? 불에 타고 녹으면은 이렇게 다 징그럽게 이렇게 다 이렇게 상처가 파여 있잖아요. 살이 화상, 화상같이 하는 게 너무 징그럽고 너무 징그러웠어요.
화상, 화상 나는 것 같지요. 그러니까 그때 제가 좀 정신 충격의 요법을 쓰려고 사진도 찍었었어요. 차마 그걸 보여드릴 순 없는데, 어, 제가 봤을 때도 화상당해서 물집이 난 것처럼 보이는, 근데 그 정도를 제가 그냥 손으로 다 뜯었던 거지. 어, 이게 저는 그냥 구, 그냥 하나의 나쁜 습관이라고 치부를 해왔어요. 고쳐야지 고쳐야지 하는데 매번 실패해왔고, 이걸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최소 육 학년 때부터 뜯, 뜯었다는 거지. 어.
그래서 육 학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때 우리 반에 공부 잘하는 또 다른 친구 한 명 있었는데 그 친구도 이 손을 뜯는 버릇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아, 쟤도 뜯는구나. 쟤도 뜯는데 뭐 내가 안 뜯어도 될 게 뭔가 약간 이런 심리가 그때 좀 크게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열세 살부터 지금 스물네 살이니까 십일 년 동안 십 년 넘게 저는 이거를 해왔는데
음. 대박이네요.
그쵸, 대박이죠. 근데 이게 저는 올해가 돼서 이게 하나의 강박장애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냥, 음, 그냥 습관인 줄 알았는데 인터넷 쳐보니까 실제로 이 강박장애에 걸리신 분들도 되게 많고 이게 아예 명칭도 있고 대체로 피부뜯기 강박장애가 사춘기에 시작하고 약 일에서 이 퍼센트의 사람들에게 이 장애가 있고 이 중에서 약 칠십오 퍼센트가 여성이라고 합니다.
아. 아이고.
음, 저가 그 중에 하나였던 거죠. 이거는 일종의 강박장애고 이게 있으면 강박적으로 피부를 잡아 뜯거나 피부에 상처를 내고 건강한 피부 잡아뜯는 사람도 있고 굳은 살, 뾰루지, 딱지 잡아뜯는 사람. 지연이도 옛날에 딱지 뜯었어요. 그거랑 같은 강박장애야. 이제 너 안 그러잖아. 그치?
가끔씩
가끔씩 뜯지만 옛날에 정말 심했잖아.
옛날에는 이렇게 조금이라도 하면은 여기 보이, 여기에 자세히 보면 여기가 다 있어.
음. 지연이도 어, 딱지 뜯기. 어, 정말 흉터, 흉터 장난 아니었어, 지연이도.
많아요.
아무튼 뭐 둘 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laughs> 저는 주로 어, 긴장할 땐 당연히 뜯고 뭔가 일이 빨리 해결이 안 될 때 뜯고 배고플 때 막 허기가 지는데 뭔가 배고프고 약간 그럴 때 뜯고 딱 이 세 가지였어요. 심심할 때도 뜯긴 뜯었는데 하여튼 뭔가 손에 볼 여유가 있으면 그냥 무조건 뜯었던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악플도 뜯은 거 기억이 나요.
아, 그쵸. 그건 이제 스트레스 받았어요. 스트레스 받았을 때도 뜯고 참 그래요.
스트레스 받을 때 두 뜯어요.
그래서 이걸 가진 분들은 정말 이게 있어서 좀 이제 왜 힘드냐 이 장애가 그런 걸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내가 이 효율적으로 뭔가 일을 하는 게 힘들어져요.
죄송해요. <laughs> 음.
왜냐면 나 빨리 이거 하고 이거 하고 계획 다 해놨으면 이거 빨리 하고 다음 넘어가야 되는데 이거 하다가 손 보면 각질이 보여. 그럼 뜯어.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가요. 근데 손가락 하나당 한 시간이야. 그럼 저는 손가락 총 네 개를 뜯어내니까 네 시간을 허비하게 되는 거예요.
음.
그거 다 뜯고 나면 각질이 진짜 소복하게 쌓여요. 알죠?
나 진짜 충격 먹었어요.
<laughs> 각질.
이게 무슨, <laughs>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각질이 이렇게 쌓여서 그 처, 그래서 맨날 막 제 공부방 주변에 항상 밑에 각질 다 떨어져 있고 그래서 엄마가 아유 밤사이에 눈이 내렸네 이러면서 <laughs> 각질 눈이 내렸다고 막 그러면서 또 다 뜯어왔네 막 이러고 거의 맨날 뜯었죠. 맨날 뜯었으니 이 손이 나만 알 그게 없었지. 정말 얼마나 제가 고치려고 노력을 했는지 몰라요. 이 장 강박장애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 영상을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떻게 이거를 극복하게 됐는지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알아요. 그리고 얼마나 참으려고 노력합니까?
진짜 별의별 거 다 해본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안 뜯으려고 정말 마음을 굳게 다짐하고 막 달력에 이거 안 고치면 뭐 대학 못 가 이렇게 막 저주 말을 써놓다든가. 그런데도 저는 고쳐지지가 않았고, 그리고 밤 이제 한번 마음 강하게 먹고 밤마다 이 습진 약을 바르고 고무장 그 장갑, 비닐 장갑 끼고 잤어요.
한번 실제 봤어요.
음. 아, 랩을 씌워가지고 랩을 씌워서 그러고 자고 그 다음에 빼고 이렇게 한 일주일 좀 덜 되게 노력을 했나? 다시 뜯었어요. 다시 뜯고 정말 어, 악순환이었어요. 정말 다 해봤어요. 별의별 거 다 해봤는데 정말 혼자의 의지로 고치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이게 정말 혼자 고치기 힘들대요. 유튜브에도 되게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보니까 저랑 같은 이 장애를, 이 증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고, 이제 저, 저는 그나마 손가락이지만 막 겉으로 드러나는 막 머리를 뽑는다던가 이런 장애도 있고, 눈썹을 뽑는다던가, 아 되게 마음이 아, 이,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원래 정신의학과를 예약을 해놨어요. 저희 집 바로 근처에 되게 유명한 병원이 하나 있는데, 이제 그 병원에 큰 마음을 먹고, 원래 저는 약간 정신의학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고 살짝 좀 두려워, 약간 무섭기도 했고, 내가 뭔가 그 정신의학과에 들어가면 아, 나 정말 환자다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일 것 같아서 항상 피해 왔었는데, 아 이제는 안 되겠다 싶은 거예요. 이제 내 손꼬라지를 보니까 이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그때 그 병원에 다른 일로 들어갔었을 때 그 병원에 되게 여러 가지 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신의학과도 예약을 잡고 왔어요. 근데 그 예약을 한 게 삼월이었는데 이미 예약이 꽉 차 있어서 오월에 밖에 예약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월에 예약을 해두고 나왔어요. 한번 오월 전까지 뭐 백 퍼센트 못 고치겠지만 한번 있어보자. 그러고 있었다가 이제 제가 대학교에서 지금 교양 강의를 하나 듣고 있는 게 있어요. 기독교 심리라는 뭐 그런 교양인데, 어, 기독교에 전혀 집중돼서 하시는 게 아니라 교수님이 정말 좋은 분이세요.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만났던 분인데 다시 이분의 이 수업을 듣게 됐다는 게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이분 수업에 이제 약간 심리 관련된 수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불안과 강박장애에 대해서 약간 언급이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교수님께서 그런 쪽 부분을 얘기하시다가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기는 이제 보통 정신과에서는 강박장애에서 그 강박 행동을 통제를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한대요. 통제해야 된다. 교수님께서는 근데 그 통제한다는 말을 별로 안 좋아하시고 돌봐줘야 된다. 그 강박장애를, 그 장애를 돌봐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신다고 하셨거든요. 아, 그때 약간 뭔가 울림이 왔어요. 아, 돌봐준다. 돌봐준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강박장애 가지고 있는 분들께 꼭 어, 인식하도록 해야 될 게 뭐냐면은 그 행동, 그 특정 행동, 강박 행동, 그 행동을 하지 않아도 괜찮다.
그 행동을 굳이 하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그 강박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걸 인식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고 어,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강박장애가 언제 어떻게 시작됐는지 이런 것도 한번 분석을 해보고, 아, 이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처음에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 뭐 이거는 그렇게 막 큰 말이 아닌 것 같았는데 이게 그냥 맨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딱 뜯으려고 봤는데 어? 손 굳이 안 뜯어도 돼. 각질 굳이 안 뜯어도 돼. 약간 이렇게 제가 저도 모르게 저한테 약간 주문을 걸고 있었어요.
음.
아, 손? 아, 굳이 안 뜯어도 돼. 어, 각질? 아, 그냥 냅둬보자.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주일을 겨우 참았는데 일주일 참고 나니까 색깔이 좀 많이 돌아온 거예요. 원래 다 뻘갰거든요. 제 손가락이. 진짜 심각했어요, 여러분. 근데 일주일 참고 아, 어, 괜찮네? 이 주까지도 겨우 참았는데 거의 색깔이 온전해졌어요. 아직 굳은 살은 많이 배겨있는데 이건 이제 차차 나아지지 않을까. 지금 그래서 거의 이 주 넘게 삼 주가 다 돼갈 정도로 지금 엄청 오랫동안 안 뜯었는데 정말 제 자신이 너무 뿌듯하고, 물론 이게 유혹이 엄청나요. 이게 이런 강박장애를 가져보시지 않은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시겠지만 진짜 밤마다 보기만 해도 너무 뜯고 싶고 막 미칠 것 같고, 아 진짜 저거까지만 뜯으면 될 것 같은데 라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이 강박장애 갖고 계신 분들이 정말 어떻게 이걸 멈춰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때는 아, 그 행동을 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거를 계속 본인에게 되뇌어 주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그 정신의학과 예약해놓은 거를 취소를 했어요. 지금 거의 삼 주째 안 뜯고 있어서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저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게 된 것 같아가지고 어, 굉장히 요즘 뿌듯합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laughs> 이게 저걸 왜 못 고치냐, 저거 하다가 뭐라고 못 고치냐라고 바라볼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정말 이 행동, 이 강박장애를 하게 된 행동의 원인 하나하나 끝까지 파고 들어가서 내가 언제부터 무슨 원인으로 인해 이걸 하게 됐고 그걸 알아야지만, 그 본질을 알아야지만 강박장애를 멈출 수 있게 하는 핵심 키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쵸? 언니 어땠어요? 맨날 언니 뜯는 거 보면 어때 보였어? 맨날 맨날 진짜 맨날 이러죠. 옆에 보면 맨날 이러고 어땠어요?
어, 이러다가 정신, 정신병원에 가는 거 아닌가 너무 걱정해서 무서웠어요. 왜냐면, 왜냐면 무서웠어요. 이러다가 정신 나간 사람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생각이 들고 너무 무서웠어요.
음.
이러다가 또 엄마한테 또 들키면 또 어떡하나 생각 들고 걱정됐어요, 언니가.
음. 그니까요.
근데 또 언니가 고치니까 저도 너무 뿌듯하네요.
그쵸. 아, 진짜 이게 어른 돼서는 이런 손 뭐 친구가 이런 거 보고 너 거기 왜 그래? 이런 일이 거의 없는데 중고등학교 때 많이 있었어요. 그때도 장난 아니게 뜯었죠. 근데 친구들이 가끔가다 보면 너 왜 정말 너 여기 손 다 왜 이래? 물어봤을 때 저는 아 내가 뜯어 이렇게 말하기가 부끄러워서 내가 어렸을 때 뭐 화상 입었다나 어렸을 때 다친 게 아직 남아있어서 이래라고 거짓말을 하고 다녔어요. <laughs> 부끄러워서 내가 이걸 뜯는다고 말을 하기가 부끄러워서 전 주변에 오히려 말을 하고 다녀요.
그거 부끄러워한 거 아니야.
옛날에는 부끄러워서 숨겼는데 이제는 내가 뿌듯한 거 하나 말할 게 있어. 나 사실 이런 게 이런 강박장애 있었는데 이거 드디어 고쳤어 라고 친구들을 볼 때마다 얘기를 해요. 음.
진짜야?
어. 왜냐면 친구들한테 그렇게 다 떠벌리고 다녔는데 내가 또 뜯질 않겠지 이런 생각으로.
아,
왜냐면 다 고쳤다고 말을 하고 다녔는데 내가 또 뜯어 막 얼마나 얼마나 웃겨요. 못난 사람 같아, 그지?
응.
그러니까 일부러 더 남한테 많이 얘기를 하고 다녀요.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저희 얘기, 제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뭐 강박장애가 있다거나 뭐 이 강박장애가 사실 불안장애로 인해서 강박장애가 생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의 약간 불안을 다스리는 좋은 방법이 있다던가 그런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응.
왜 그러는 거야 그거? <laughs> 왜 하는 거야? 뭐 네 목을 쳐버리겠다 이거야?
감사. <laughs> 아니에요.
불안을 다스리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긴장감과 불안.
그렇죠.
저는 원래 이거 정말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제가 필라테스를 하면서 호흡법도 배우게 되고 흉곽호흡, 그리고 명상이라는 것도 제가 되게 어, 교양 과목으로 인해서 되게 많이 알게 돼서 이 두 가지를 하다 보니까 불안을 좀 다스리는 게 굉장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명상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명상. 명상.
저도 명상하고 싶네요.
명상 뭔지 알아요?
네.
이렇게 딱 가만히.
가만히 바로 올려놓고 명상.
그렇죠. 아무 조용하게 아무 말 없이 이러고 가만히 있는 건데 이게 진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자기 전에 하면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잠이 안 오는 불면증이 있으시면 자기 전에 이렇게 명상 한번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고 주무시면 더 잠이 잘 오신다고 어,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날씨가 이제 더워지니까 어, 그만큼 더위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아, 이러다 진짜 여름이 금방 올 것 같아요.
<laughs>
빨리 끝나야 되는데 왜 자꾸 이런 인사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항상 코로나 조심하고 더운데 항상 조심하시고 항상 꽃길만 걷기를 바라요.
<laughs> 아니에요, 여러분.
사랑해요.
항상 꽃길을 안 걸으셔도 돼요. 응?
네.
꽃길을 안 걸어도 되고 뭐 그 길이 밭길이 뭐 진흙길이어도 돌길이어도 괜찮습니다.
제 말은 그, 그 말입니다.
어, 꽃길이 굳이 아니어도 돼요. 여러분의 마음이 가장 안정되고 행복한 게 가장 중요한 거지. 어, 어떤 길에서든 자신을 믿고 나아갈 수만 있다면은 어떤 길이든 저는 다 <laughs> 응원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말하면 지연이가 <laughs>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그럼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다음번에 또 봐요. 안녕.
안녕.